어, 이런 음, 음, 역사 속에 계속 이렇게 병들이 있습니다. 많은 병이 있는데 어, 성경에 보면은 저주, 저주병, 염병이라는 게 나옵니다. 음, 여호와께서 네 몸에 염병을 들게 하셔 네가 들어가 차지할 땅에서 마침내 너를 멸하실, 멸하실 것이며, 사랑의, <clears throat> 사랑의 하나님이지만 인간에게 계속 기회를 주는데 좋은 것을 다 줬는데 어, 범죄하고 악하게 되면 하나님께서 어, 돌아오라고 회개를 위해서 또 병을 주신다는 거예요. 성경에서 말하는 염병이란 통상적으로 장티푸스를 의미하지만 음, 사전적 의미를 살펴보면 세균과 바이러스 등에 의한 전염병을 통틀어 가리킨 말입니다. 장티푸스는 주로 오염된 물이나 음식물을 통하여 발병, 음, 발병하게 하는데 음, 우리나라에서 한국전쟁이 끝난 후 전역에 퍼져 수많은 환자에게 상처를 남겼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콜레라, 천연두, 홍역, 결핵 등의 나라를 뒤흔들고 힘들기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불순종한 자들에게 염병을 내리셨음을 성경 곳곳에서 볼 수 있다. 민수기 이십오 장 일 절 구 절을 보면 이스라엘에게 백성이 싯딤에서 모압 여자들과 음행을 저지르고 그들의 신인 음, 바알브올에게 절을 하자 하나님께서 진노로 염병을 내리셨다. 에스겔 이십팔 장 이십 절 이십사 절을 보면 바알, 아스다롯, 담무스 등을 우상의 본거지인 시돈을 파괴하시고 염병을 내려 영광과 거룩을 스스로 드러내셨다. 또한 레위기 이십육 장 이십삼 절 이십육 절에도 불순종으로 인한 하나님의 진노에 회개, 회개치 않고 오히려 맞서 대항한 자들에게 염병과 재앙을 내리셨다고 기록되어 있다. 그리고 예레미야 삼십이 장 삼십이 절 삼십육 절에서 하나님께서는 우상숭배가 율법에 대한 무지한 아니라 오만에 비롯됐으며 염병으로 책망하시고 예레미야 십사 장 십 절 십이 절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멸시하는 자에게 대한 징계로 지속적인 가뭄을 내렸습니다. <clears throat> 소산을 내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또한 칼, 전쟁, 기근, 사람과 자연의 관계가 깨져서 삶의 터전을 잃게 됨, 염병, 하나님의 관계가 깨짐을, 깨짐을 내려 징계하시고 죄인들이 다시 주님께 돌아오도록 하셨다고 말씀하십니다. 누가복음은 이십일 장 칠 절 십일 절을 보면 예수님께서 온, 온역, 전염병은 재난의 징조이며 말세의 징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지금 우리 코로나로 죽은 사람도 있고 많은 이제, 에, 전쟁과 같은 일은 마스크를 쓰고 치르고 있는데, 우리가 주님 안에서 진리를 만나 자유하고 주님이 원하시는 그 길을 같이 함께 가고 이 땅에서 즐기고 살면은, 음, 이 모든 병이 물러가고 우리가 그, 에, A라는 사람은 병에 걸리지만 안 걸리는 사람은 즐기고 속에 행복감이 있으니까 그야말로 이렇게 면역기능 체계가 높겠죠. 우리는 이럴 때 주님 앞으로 돌아와야 됩니다. 정직하려고 발버둥 치고 뭐 매사에 진정으로 정직, 남 보기에 정직한 척하는 게 아니라 예수 안에서 정직하게. 그리고 우리가 호흡기 질환이 있죠. 여호와께서 폐병과 열병과 염증과 학질과 한재의 풍재에서 재앙으로 나, 너를 치시리니 재앙들이 너를 따라서 너는 음, 진멸하게 될 것이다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약에 보면은 노아의 방주가 있었죠. 노아의 식구들, 짐승들만 빼놓고 이 지구를 물바다로 만들었죠. 그때 이 땅에 음, 바닷물과 그냥 빗물과 섞여서 어, 그 프로수가 염도가 영 점 일 퍼센트라 하였습니다. 그리고 우리 땅은 농사 지을 때 영 점 일 퍼센트의 그 염분이 있어야 됩니다. 어, 호흡기 질환은 우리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병으로 종류가 다양한 만큼 우리가 폐가 약해졌을 때는 참 이렇게 코로나에 직격탄을 맞습니다.
원인을 알 수 없는 경우가 많으며 치료되었다고 해도 호, 후유증에서 시달리는 경우 또 또한 많다. 그러나 호흡기 질환은 생각만큼 어렵고 까다로운 질병이 전혀 아니다. 호흡기 관련 병들은 성경에서 밝히고 있듯이 하나님이 직접 치료하셔야 하는 병이다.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친히 치료하여 주신다. 주 예수여, 나에게 치료함을 주시고 은혜를 주시옵소서. 이렇게 반복하고 기도하고 주님한테 매달려야 한다. 그래서 미국의 의사가 말하였다. 그건 건강한 의사죠. 병이 걸리면 병원을 가지 말고 산으로 올라가라 했습니다. 자연인에서 보면은 병을 많이 낫다고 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좋은 공기와 좋은 물과 그 속에 스트레스 받지 않으니까 면역 체계가 올라가서 치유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마음의 즐거움, 진정한 즐거움이 있어야 됩니다. 예수님 안에서, 진리 안에서 자유하면서 즐거움이 있고 또 일도 하고 이웃과 참 이웃을 행복을 전하는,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살아야 합니다. 오늘도 즐기십시오.